요 형태와 요 형태 좀 이게 다르지 않습니까? 예, 요, 요렇게 이제 뿌린다는 거죠. 요렇게. 요거를 이제 내일 좀 더 많이 뿌려야 되겠다. 어, 칠했습니다. 마르면, 마르면 이게 자세히 입자를 보십시오. 입자를. 지금 뭐 햇빛이 없어서 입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어, 약간 저 포슬포슬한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그 표면에 부착된 거죠. 어, 이렇게 어, 쇠무 비슷한 느낌, 쇠무. 여기 보면 쇠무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보이지지 않습니까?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마르면 이제 상황 보고 또, 또 한 번 더 칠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쪽에 내가 만져가지고 자국 새로 한번 칠해야 되겠네. 그, 요렇게 되는 겁니다. 거리는 그런 것보다 어, 이 형태가 또 이렇게 그, 그 잘 없는 질감이고, 그래서 이 형태가 어, 생각보다 이게 그 좋습니다. 또 특별하고, 저는 옛날부터 이 방식을 많이 썼습니다. 옛날부터 빨간색, 검붉은색도 이게 되게 멋집니다. 그러면 어, 어, 이게 어, 전체적으로 어, 지금은 뭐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런 표면에 조금 이제 흠이 있는 것들이 이제는 싹 다 이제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꼼, 꼼, 꼼보처럼 빠꼼빠꼼한 이런 것들이 있는 것들이 살짝 이게 표가 안 나죠. 이렇게 표가 잘 안 납니다. 이렇게 완전하게 그, 어, 우리가 싹 다 그 자동차 도장하듯이 하려고 더 이제 여기서 바다, 아까 그 상태 바다 미고 또 이제 물 빼빠 미고 이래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 공임이 너무 이제 어, 가성비 안, 안 맞다. 그래서 반딱반딱하게 도색해서 실내에 꼽아 본들 그게 좋다라고 볼 수 없죠. 그래서 가성비 좋고, 또 이것도 사실은 뭐 레자 씌우거나 어, 스웨드 천 씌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공임이 들어가죠. 어, 그러나 이 정도면 어, 우리가 이렇게 해, 한번 해볼 만한 어, 특별한 그, 그 창작 그 성이라든가 어, 이렇게 그 장착의 어떤 하는데 기교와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그 작업 형태죠. 근데 제가 동영상 시리즈를 쭉 보면 누구나 아마 손재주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할 수 있으면 제가 너무 상세하게 다 가, 설명을 하기 때문에 다 한 번쯤은 해볼 만 합니다. 본인의 차에다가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어, 이렇게 음, 프라이머가 어, 칠을 좀 두텁게 했습니다. 두텁게 했는데 한 시간 정도 지났습니다. 이게 여름이라 어, 이제 만지면 괜찮을 수준으로 만졌는데 완전 굳지는 않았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게 오늘 이렇게 칠을 해서 어느 정도 말라야 되기 때문에 이제 어, 검정색 무광을 또 칠을 할 겁니다. 어, 이게 아까, 아까하고 다르게 이게 그 색깔이 하나로 이루어지니까 모양이 더 훨씬 더 예쁘죠. 이렇게 어, 뒷모습이죠. 이게 뒷모습. 요 라인도 훨씬 더 이렇게 이쁘게 나오지 않습니까? 요리 보면 요리 됩니다. 이게 일체형처럼 느껴지죠. 이제는 색깔이 하나니까. 그리고 이쪽 앞면을 보면 어, 원래 어, 자기 그, 그 단차가 있는 저 부분은 원래 오이엠 그 카바의 표면이고, 그, 그 위에 덧댄 그 모양이, 그러니까 어, 선이, 선이 좀 괜찮죠. 어, 잘 만들었습니다. 이쪽 앞부분도 그렇고, 여기 이제 이게 실제 바라보는 모습이 이만큼 보이는 거죠. 아까는 좀 크게 보이죠. 색깔이 막 두 색깔이 여러 가지 색깔이 있으니까 이렇게 지금 되는 거죠. 이렇게 새까맣게 칠하면 또, 또, 또 달라지는 모습이 보이겠죠. 어, 요렇게 됩니다. 그 모양이 이게 차에 이렇게 필요한 엔클로저 공간은 어, 확보하고, 대신에 차에 탔을 때 이게 눈에 이렇게 막 큰 부피를 차지하는 그런 디자인이 아니다 이 말이죠. 차에 타면 딱 요만 보이니까 부피를 차지하지 않지 않습니까? 측면까지 막 보이고 이러면 이렇게 부피를 많이 차지할 수 있는 느낌이 오는데, 그래도 이제 선이 좋기 때문에 괜찮죠. 그래서 어, 이것을 이제 새까맣게 칠하면 또 어떻게 될지 한번 더 칠을 또 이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어, 아까 설명했듯이 어, 무광, 무광, 무광 페인트죠. 에나멜 무광 되지 않습니까? 무광 흑색. 그 에나멜이니까 이게 에나멜 신나를 에나멜 써놨죠. 다, 다 이렇게 써놨습니다. 이렇게. 네, 똑같습니다. 농도는 약간 이제 그 물보다는 진한 거. 이게 쭉 젓다가 이렇게 들면 물방울이 주르르르 헐지면 두두두 떨어지는 게 아니고 약간 딸려오듯이 널지면 그 농도가 좀 많아집니다. 원래는 이거 할 때 그거 저 음, 거름망 하고 해야 되는데, 우리는 자동차 도장만큼 그런 표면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거름망 안 해도 됩니다. 이제 까만색이니까.
요거 조절을 해야 됩니다. 요거, 요거를 조절하면 이렇게 쫙 안 펴지고 동그랗게 쪽쪽 바로 나가지 않습니까? 이렇게. 또 요걸 돌리면 이렇게 펴지지 않습니까? 이렇게 길게. 고가 조절하고, 요거는 에어고 요거는 요 권총을 싸는 양입니다. 요, 요만큼만 쌀 수도 있잖아요. 이게 이만큼만 하면 에어만 나옵니다. 이게 더 당기면 나오죠. 이게 이 쏠 때 조절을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그럼 여기 일단 칠을 해보겠습니다. 이 안쪽에, 안쪽 이거부터 힘이 세네.
일단은 색을 먹여야 되니까 우리 색을, 색을 먹이고 이 정도 하고 이제 마르면, 마르면 이제 질감, 질감 올리는 이제 방법으로 칠을 해야 되겠죠. 이 페인트도 어느 정도 이제 좀 굵게 두껍게 칠하면 표면이 단단해집니다. 이게 한 방에 싹 일정한 간격으로 쫙 가야 되는데 이게 볼록볼록볼록 하니까 <laughs> 그게 안 되죠. 그래서 지금 이, 어, 도색의 정통 방식대로 지금 안 하고 있는 거예요. 요 정도, 요 정도 하고 이제는 나중에 요 남아있는 거 가지고 약간 남아있네. 어, 남아있는 거 가지고 어, 이제 질감, 질, 이제 색, 색을 입혔으니까 이제 약간 이게 일반 새까만 색깔이 아니고 약간 그 사포, 부드러운 사포 같은 느낌의 그 표면을 만들 겁니다. 그거는 좀, 좀 어느 정도 마르고 나면, 살짝 마르고 나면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나중에 지금 거하고 그 나중에 그 질감 있게 그 도색, 도장한 거하고 의 차이를 한번 느낄 수 있도록 지금 가까운 데서 한번 이게 살짝 비춰 보겠습니다. 온통 시커머니까 <laughs> 바닥도 시커머니까 지금 표면이 이 정도 아닙니까? 이런 느낌이지 않습니까? 표면이 무광이라서 이제 광이 사, 살짝 마르니까 광이 죽죠. 요런 느낌이고, 이쪽은 좀 더 많이 칠해서 아니까 이제 마르려고 하면 시간이 좀 걸리고, 요거는 거의 다 이제 마, 살짝 기, 기초적인 것은 이제 말란 상태네. 이렇게 보면 어, 요, 요는 이제 모양이 되죠. 지금 무광 요 모양. 나중에 다르게, 아, 요는 아직 안 말라 가지고 번들번들한 게 남아 있지 않습니까? 어, 이쪽에는 다 이제 말랐는데 이제 일 차 이제 표면이 말랐다 이 말이죠. 그래서 속에까지 마르려면 좀 시간이 좀 걸리겠죠. 그럼 다 마르고 나면 어, 다시 어, 약간 저 사포, 사포의 느낌, 사포, 사포의 느낌이 올 수 있도록 또 칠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데 꼼복꼼복 빠꼼빠꼼한 이런 것, 이런 빠꼼빠꼼한 것들이 살짝 요 보이지 않습니까? 빠꼼빠꼼한 것들 자세히 보면 이것들이 이제 없어집니다. 이게 그렇게 칠을 함으로 해서 이제 저거 커버도 되고, 어, 또 표면의 질감도 좀 높이고 그런 겁니다. 이게 너무 도색 반짝반짝하게 있는 것보다는 그게 훨씬 더 이게 음악적으로 분위기가 좀 좋거든요. 그럼 일단 마를 때까지 또, 또 좀 기다렸다가, 아무래도 이게 오늘은 해가 짱짱 안 나서 저 프라이머가 좀 두껍게 해가지고 빨리 안, 에나멜이라서 이제 락카보다는 좀 천천히 마릅니다. 네, 대신에 경도는 좋은데, 그래서 안 말란 상태에서 또 덧대서 발랐지 않습니까? 까만 거를. 그러, 그러니까 이게 마를 생각, 오늘 안에 마를 생각이 없는 겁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선에 어, 남아있는 페인트를 이제 질감 있는 스타일로 대략적으로 칠하고, 내일 바짝 꾸, 바짝 햇볕에 구워 가지고 내일 새로 이게 질감 있는 페인트를 어, 칠하는 방향으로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이게 요 안에 페인트가 남았으니까 이걸 대충 해가지고 멀리서 이렇게.
가까이서 보면 어, 이게 바닥을 이쪽으로 보내 가지고 두 개 비교를 해 보겠습니다. 어, 지금 요, 요, 요런 색깔과 요런 색상 차이죠. 요거와 어, 방향을 한번 바꿔 보겠습니다. 조금 당겨 가지고 차이 나죠. 요런 형태와 요 형태와 요 형태 좀 이게 다르지 않습니까? 예, 요, 요렇게 이제 뿌린다는 거죠. 요렇게. 요거를 이제 내일 좀 더 많이 뿌려야 되겠죠. 어, 조금 마르고 나면은 이제 포실포실한 털 같은 것들이 생깁니다. 그거 살살 손으로 살살 뭉떼야 됩니다. 이게, 이게 얹혀 있는 느낌도 있거든요. 그거 사 손으로 뭉떼 버리면, 어, 이게 이제 그렇게 되니까 이런데 약간 이제 꼼보 같은 자국들이 살살 없어지지 않습니까? 어, 요렇게 해서 뿌리, 뿌릴 때 조금 멀리서 뿌리면 이러한 형태가 이제 나타납니다. 한 번 더 보십시오. 이거와 똑같은 모양으로 해가지고, 예, 이런, 이런 모습과 이런 모습 같이 나란히 이제 한 화면으로, 예, 요래 되는 겁니다. 어, 좀 많이 다르죠. 예, 요게 이제 질감 있게 뿌리는 거냐. 어, 라카로, 라카 페인트를 뿌릴 때도 칙칙칙칙 이렇게 약하니까 뿌려야 되고, 어, 저 에어건은 저건 고급이죠. 에어건은 이렇게 아까처럼 빠르게 이렇게 금방 이렇게 해낼 수 있는 거죠. 그러면 이제 이것도 마저 뿌려 보겠습니다.
이제 페인트도 다 섞고 해서 이제 내일 그래가지고 이제 말리고, 그래서 말리고 어, 내일 확실히 좀 낮 되면은 괜찮지 않습니까? 이렇게 가까이 가서 한번 보겠습니다.
또 시커매가 비도 나네. 좀 자리를 한번 옮겨서 한번 보겠습니다. 아, 요렇게 이제 두 개 다, 어, 칠했습니다. 마르면, 마르면 이게 자세히 입자를 보십시오. 입자를. 지금 뭐 햇빛이 없어서 입자 잘 안 보이는데, 이렇게, 어, 약간 저 포슬포슬한 것들, 그런 것들이 이제 그 표면에 부착된 거죠. 어, 이렇게, 어, 쇠무 비슷한 느낌, 쇠무. 여기 보면 쇠무 비슷한 느낌으로 이제 보이지지 않습니까? 이제 이 부분은 이제 마르면 이제 상황 보고 또, 또 한 번 더 칠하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이쪽에 내가 만져가지고 자국 새로 한번 칠해야 되겠네. 그, 요렇게 되는 겁니다. 이게, 어, 이게 번, 아까 번, 반짝, 이제 무광이지만은 맨들맨들한 것보다는 실내에서는 이제 이게 더 어울리지 않습-, 않습니까? 눈의 피로도도 좀 덜하고. 근데 대신 청소할 때가 좀 안 좋긴 한데, 어, 몇 분 이렇게 그 하다 보면 이제 위에 포슬포슬하게 붙어 있는 그 멀리서 쏘 가지고 이제 부착을 했지 않습니까? 그것들이 어느 정도 이제 그 몇 분 이제 이렇게 지나다 보면 싹 없어집니다. 그러고 이게 다 완전 마르면 깨끗한 천으로 한번 싹 닦으면 위에 포실포실한 그 느낌의 그, 그 알갱이들은 다 이제 딱 닦이 나갑니다. 그러면 걸레질 하더라도 아무런 상관없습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이런 이제 포슬포슬한 느낌이 조금씩은 줄어드는데 어느 정도는 계속 유지합니다. 그래서 반들거리는 그런 것보다, 어, 이 형태가 또 이렇게 그, 그 잘 없는 이제 질감이고, 그래서 이 형태가 어, 생각보다 이게 그 좋습니다. 이게 또 특별하고, 저는 옛날부터 이 방식을 많이 썼습니다. 옛날부터 빨간색, 검붉은색도 이게 되게 멋집니다. 그러면 어, 어, 이게 어, 전체적으로, 어, 지금은 뭐 이제 아까 얘기했지만은 이런 표면에 조금 이제 흠이 있는 것들이 이제는 싹 다 이제 보이지 않지 않습니까? 꼼, 꼼, 꼼보처럼 빠꼼빠꼼한 이런 것들이 이, 있는 것들이 살짝 이게 표가 안 나죠. 이렇게 표가 잘 안 납니다. 이렇게 완전하게 그, 어, 우리가 싹 다 그 자동차 도장하듯이 하려하면 더 이제 여기서 바다, 아까 그 상태 바다 미고 또 이제 물 빼빠 미고 이래야 되는 거죠. 그럼 그 공임이 너무 이제 어, 가성비 안, 안 맞다. 그래서 반딱반딱하게 도색해서 실내에 꼽아 본들 그게 좋다라고 볼 수 없죠. 그래서 가성비 좋고, 또 이것도 사실은 뭐 레자 씌우거나 어, 스웨드 천 씌우는 것보다는 훨씬 더 많은 공임이 들어가죠. 어, 그러나 이 정도면, 어, 우리가 이렇게 해, 한번 해볼 만한, 어, 특별한 그, 그 창작, 그 성이라든가, 어, 이렇게 그 장착의 어떤 하는데 기교와 테크닉을 보여줄 수 있는 그러한 이제 그 작업 형태죠.
근데 제가 동영상 시리즈를 쭉 보면 누구나 아마 손재주만 있으면 충분히 할 수, 할 수 있으면 제가 너무 상세하게 다 가, 설명을 하기 때문에 다 한 번쯤은 해볼만 합니다. 본인의 차에다가 직접 한번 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그러면 이걸 이제 바짝 말리고 뭐 내일 다시 뭔가를 어, 추가적으로 작업할 수 있는 방법을 또 한번 또 동영상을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